새로운 시대의 부름을 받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서를 통하여 하나님이 열어가는 시대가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고 또 성취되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그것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라고 하는 조금 있으면 35절에 나오는 말씀과 연결되어지고요. 사무엘 3장이 우리에게 새로운 시대를 보여주는데 사무엘이 자라가잖아요. 그러면 사무엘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로 바뀌어지는데 그 모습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지금 시대가 바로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보이지 않더라라는 시대입니다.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보이지 않더라. 이게 새로운 시대예요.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 여시고자 하는 시대는 말씀이 들려져서 이상이 보이는 시대예요. 요즘 비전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 말의 출발이 이상이라는 하존입니다. 이 비전이라는 것을 꿈, 원하는 것으로 해석하는데 상당히 성경적인 관점과는 거리가 멉니다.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다바르, 말씀에서 와야 돼요. 말씀이 있으면 그 가운데 말씀이 어떻게 들리냐면요, 눈에 보이는 시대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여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을 통하여 사무엘서에 열려진 시대가 이미 하나님이 이 땅에 열어준 시대인데 오늘날 우리가 과연 그런가 물어도 와, 여러분 말씀이 들리는 건 당연하죠. 근데 말씀이 보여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꿈꾸는 시대예요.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게 눈에 보여지는 거예요. 말씀이 눈에 보여져서 이게 마치 그와 같이 이루어질 것이 내 안에 너무 또렷한 것. 하나님이 여시는 이 시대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선지자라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이 그 말씀에 뿌리를 두어서 그것이 그의 삶에 보여지고 경험되어지고 실제로 그 땅에 이루어지도록 부른 사람이 바로 선지자들이에요. 본회퍼가 성도의 공동생활을 이렇게 했습니다. 성도들이 교회에 모여서 같이 공동체로 생활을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상 들리는 음성만이 아니라 삶 속에 보이는 진리로 변해야 한다.
교회가 말씀을 듣고 주님을 믿는다라면 그 말씀이 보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그게 보여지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아멘. 새로운 시대는 말씀이 보여지는 시대예요. 아, 당신을 보니까 그 말씀이 보입니다. 아, 성도님을 뵈니까 그 말씀이 보여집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고 씨름하는 것이 그 안에 여실히 보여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꿈꾸는 시대입니다. 이 시대가 되려면 먼저는 다바르, 말씀이 들려야 돼요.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제 조금 있으면 사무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할 때 엘리로부터 훈련받는 게 뭐냐면 말씀하옵소서 듣겠나이다. 여러분, 이 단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반면에 엘리의 아들들은 범죄하여서 그 아버지 제사장이 내가 너희의 악행을 들었노라 말해도 들려지지 않습니다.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합니다. 왜 안 들리느냐? 그들은 자신의 욕심과 욕망과 자신의 뜻이 너무 강해요. 너무 강한 사람은 하나님이 들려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격이 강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삶의 뜻이 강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기는 법, 여러분 50%만 내 뜻을 세우세요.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싶다, 30%만 내 뜻을 말하세요. 정말 주님을 잘 섬기고 싶다, 10%만 그냥 내 마음을 말하세요. 내 마음 100% 다 말한다, 하나님이 안 들려요. 그건 전적으로 전부 내 얘기밖에 없어요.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은 그 내 뜻의 극치입니다. 음란함이죠. 육체의 욕망을 철저히 따른 모습이에요. 어디까지 따랐느냐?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범죄한 자리가 어디냐면 회막문 앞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장소죠. 어떤 장소입니까? 공교롭게도 회막문 앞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자리예요. 모세가 그곳에 가서 회막문 앞에 가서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는 구름 기둥이 내려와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회막문 앞은 모세에게 하나님이 구름으로 덮으시고 말씀하시던 장소예요.
그런데 오늘 홉니와 비느하스는 자신의 말과 뜻이 너무 강해요. 얼마나 강한지 범죄할 정도, 그것도 임재의 장소, 하나님의 나라와 일을 말할 때조차 그 뜻이 너무 강해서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마음이 완전히 강하게 되어져서 성경에서 이 표현을 강박하겠다 그래요. 하나님이 너무 강해서 도무지 하나님 앞에 들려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범죄하는 사람이 되어졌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 할 수 있지만요, 사람이 죄를 범할 땐 중재가 안 됩니다. 우리가 다 도울 수 있지만 사람이 하나님께 범죄할 때는 중재가 안 돼요. 다 도울 수 있을 것 같죠? 다 서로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죠? 죄가 진행되는 데는요, 내 자식이라도 내가 중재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한 경우는 있어요. 모세는 이스라엘의 범죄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뜻을 돌이켜 주신 경우가 있어요. 그 특별한 경우 외에는 예수님 외에 중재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엘리는 제사장이지만 그 자녀들의 죄를 중재할 수 없게 되어집니다. 엘리가 눈이 어둡고 비둔하지만 그래도 엘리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법궤가 빼앗겼다고 했을 때 가슴을 치며 통곡했던 사람이에요. 적어도 엘리는 교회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적어도 엘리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범죄인 줄 알고 가슴을 치며 애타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엘리도 범죄한 사람을 중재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 범죄합니까? 사실은 말씀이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이유가 그 가운데 분명히 있어요. 왜 범죄합니까? 왜 그렇게 강합니까? 세 가지 이유예요. 첫 번째는 그 안에 자신의 그 욕심과 생각이 깊이 들어간 거예요. 이게 엘리 시대 아픔이에요. 엘리는 이 부분에서 실패했어요. 하나님 사랑하지만 하나님보다 자식들이 더 중요했습니다.
만약 이 아이들이 범죄했다면 제사장에서 뺐어야죠. 제사장에서 뺐어야죠. 이 범죄한 채로 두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습니까? 내 아들이니까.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까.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사랑한 거예요. 이 지점이 우리한테도 참 어렵죠. 하나님의 뜻대로 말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아요. 특히 언제? 깊은 관계가 인간적으로 있을 때, 그때에 사람을 더 사랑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왜 이와 같은 범죄가 일어나느냐? 하나님이 들려지지 않기 때문이라는 영적인 뿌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강한 것은요, 사실은 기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내성적인 사람도 엄청나게 강해요. 그건 그 안에 말씀이 안 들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말씀이 들려지면 말씀이 그 사람을 바꾸어가는 거예요. 말씀이 그 영혼을 녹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밑에 영적인 이유가 있어요. 왜 그렇게 자꾸 강하고 범죄하느냐? 왜 이렇게 자꾸 부딪히느냐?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세 번째 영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죽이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여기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요. 하나님이 죽이기로 작정하셨다는 게 이게 뭔 줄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를 우리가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잖아요. 근데 회개의 의지를 가지고 회개하더라도 하나님이 회개를 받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다르게 말하면 그 회개를 허락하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이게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죽이기로 작정했다라는 것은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러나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영역이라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회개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어머, 내가 하나님께 언제든지 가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가면 되지. 안 돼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회개가 안 이루어집니다. 아니, 왜 회개가 안 이루어지지? 내가 회개하면 얼마든지 하나님 용서해 주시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아니에요. 언제 아닙니까? 하나님이 심판하기로 작정하시면요, 회개가 안 이루어져요. 하나님이 심판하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나는 회개했는데요.
왜 이런 일을 하죠? 하나님 심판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심판을 그 영혼이 감당해야 돼요. 그 심판이 끝나기까지는 그냥 갈 수 없어요. 다윗도 인구조사했다가 회개 안 받아주셔요. 심판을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을 제시하는 거죠. 질병이니 전쟁이니 너 뭘 원하니? 기근이니? 심판이 임해야 돼. 심판이 임할 때는요, 그 영혼이 회개가 안 돼요. 자신도 안 되고 하나님도 받아주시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 영혼은 심판을 받아야 돼. 그 심판이 끝나야 돼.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려고 할 때 그 영혼이 말씀을 듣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말씀이 들려져야 새로운 시대가 이루어집니다. 왜 말씀이 들리지 않나요? 그 안에 내가 너무 강해요. 깊은 뿌리에 보면 말씀이 들리질 않아요. 이미 하나님이 회개를 받지 않기로 심판을 작정하셨다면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 심판이 임해야 돼요. 엘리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죄악의 일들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자세를 더 기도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에서, 이 땅에서 말씀하세요. 직장에서 제일 필요한 사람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정말 그런 마음이 되어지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더 주님의 공간이 많아지고 다른 사람의 공간이 많아지고 나의 공간은 작아지고 없어도 되어지는 그런 말씀하옵소서. 이 세계가 주님이 일으키시는 세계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새로운 시대를 일으키는데 말씀이 보여지는 세대예요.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마치 예수님이 자라실 때 모습과 똑같은 말씀이 있죠. 지금 여호와께서 세우시는 한 사람이 그 가운데 세워지는 것을 볼 때에 야, 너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구나라는 게 사무엘을 보면서 눈에 보여지는 겁니다. 사무엘을 보면서 새로운 시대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무엘은 어떻게 은혜를 받았냐 묻는다면 똑같은 원리예요.
19절에 3장 19절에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즉 사무엘은 그 말씀을 그대로 다 듣는 사람으로 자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과연 엘리를 통해 주시는 말씀이 신빙성이 있나? 사무엘은 이런 얘기 안 해요. 엘리가 정말 그럴 만한 사람, 그런 얘기 안 해요. 사무엘은 전적으로 엘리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 그 모든 것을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다 받을 수 있는 심령인 것입니다. 그게 은혜를 받으며 자라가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렇게 말씀이 그 안에 세워지면서부터 드디어 그렇게 신명기에 꿈꾸셨던 주님 앞에 순종하면 복이 내려지고 불순종하면 저주가 내려지는 신정정치, 하나님이 다스리는 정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말을 다르게 말하면 지금 사무엘이 자라간다라는 것은 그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로만 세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거죠. 사무엘을 보면 하나님 기뻐한다 그러면 그냥 그 자리에 달려가는 게 눈에 보여지는, 하나님이 왕 되시는 다스림이 사무엘을 보니까 선명하게 보이고, 사무엘도 뭐야, 하나님 원하시는 게 눈에 또렷이 보이는데, 그러면 사무엘은 다 잘하느냐? 그렇지 않아요. 사무엘도요, 이게 사람인지라 엘리압을 볼 때 야, 좋다 이 녀석 장군감이네, 야 네가 왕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이 야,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난 중심을 본다. 아이쿠 주님. 사무엘도 실수가 있지요. 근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사무엘 안에는 그럴 때마다 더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누굽니까? 아, 숨겨놓은 또 하나님의 사람이 있구나. 오늘 우리에게 그 하나님이 눈에 보여져서 순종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연예인 크리스찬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이 유명하대요, 연예인들 사이에. 왜 유명하냐? 이 양반이 일만 마치면 저녁에 성경을 읽는데요. 이 연예인들에서 유명하대요. 일만 마치면 저녁에 성경 읽는데요. 그래서 아니 왜 그 피곤한데 저녁에 자꾸 성경 읽느냐 그랬더니 그분이 그렇게 고백하더라고요. 말씀 안에 다 있다.
여러분, 이게 교회의 말이잖아요. 근데 그냥 사람들한테 말씀 안에 다 있다. 사람들이 안 믿는데 말씀 안에 이게 무슨 뜻인지 그분들은 의미가 얼마나 이해될까요? 근데 그분은 아는 거죠. 실제로 나는 내가 다 보여. 그리고 나는 그 안에 답이 다 찾아져. 그리고 그렇게 나는 살아가. 그게 말씀 안에 다 있더라. 성경을 읽으면 다 보이는 거예요. 이게 나한테 주시는 거구나. 그게 나한테 원하시는 모습이구나. 그러면 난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바로 그 시대를 살아갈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여시는 새로운 시대가 우리 가운데 열려집니다. 말씀이 보여지는 시대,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보여지는 교회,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보여지는 가정, 말씀이 보여지는 나라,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